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달에민족 쭈글입니다. 네, 오늘도 날씨가 상당히 화창하죠. 네, 화창한 가운데 이제 점심 피크 끝나고 좀 쉬고 있는데 제가 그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제부터는 유배지 콜을 좀 타게 되는 것 같아요. 예, 왜냐면은 이제 그 중앙 쪽에 있으면, 그러니까 이제 일하고 있는 지역의 중앙 쪽에 있으면 2,000원짜리들이 자꾸 꼽혀가지고 짜증이 나서, 예, 이제 유배지 콜을 차라리 타고 밖으로 나갔다 들어왔다가 밖으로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뭐 이런 식의 형태의 지금 콜을 타고 있는데, 뭐 돈은 안 되죠. 그죠? 하지만 이제 2,000원짜리 콜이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지금 그렇게 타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라이더 유니온이 24일 날 금요일이죠. 24일 금요일 날 저녁 피크 파업을 예고를 했습니다. 예. 저한테도 연락이 왔고요. 그래서 제가 답장은 했습니다만, 뭐 제가 답장한 거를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는 뭐 모르겠습니다. 뭐 나중에 읽으시겠죠. 그래서 이제 저는 24일 날 저녁 피크 파업에 현장 동참을 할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제 방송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께 이제 정중히 말씀을 드리자면, 사람은 이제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 틀리죠. 그죠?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, 그리고 특히나 이 배달 쪽은 네, 다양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생각의 차이가 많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배민이 최근에 단가를 이제 알뜰 단가를 2,000원대를 꽂기 시작했잖아요. 예, 알뜰 단가를 이제 2,000원대로 꽂기를 시작했는데, 솔직히 이거 2,000원대를 해가지고는 생계가 이제 좀 위협을 받는다. 예, 생계가 위협을 받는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작년에 이제 7천억이라는 진짜 대단한 흑자를 낸 배민이 이게 라이더들한테 할 일인가 라는 그런 씁쓸한 생각도 들어요. 그리고 왜냐하면 배민이 이제 알뜰 배달을 무료화 했잖아요. 그럼 무료화를 했으면은 본인들이 7천억 흑자 난 거에서 부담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, 알뜰 배달을 무료화 시키고 알뜰 배달에 대한 단가를 할증을 안 넣고 이러면서 삭감을 함으로써 실제적으로 우리 배달기사의 실수입을 줄이는 거 아니겠습니까? 무료 배달을 하면은 소비자도 좋죠. 예, 그리고 뭐 주문이 조금 많아질 수 있으니까 가게도 좋을 거고, 하지만 가게는 배달비를 내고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배민은 배민대로 무료 배달을 우리는 한다, 이렇게 이제 뭐 국민적인 여론전을 형성할 수 있겠습니다만, 왜 그 무료 배달에 대한 그 손해를, 한마디로 그 들어가는 비용을 배달기사가 감수를 해야 되냐, 예. 거기에 대한 굉장한 좀 의문이 듭니다. 예. 무료 배달을 하는데 왜 우리 배달기사가 그 무료 배달에 대한 부분을 금액적으로 깎아서 감수를 해야 되는가, 굉장히 좀 의문이 들고, 물론 배민이 알뜰 배달이라는 거 자체가 처음에 나왔을 때 2,200원을 기본 단가로 해놨기 때문에 그동안 할증 주던 거를 안 주는 것 뿐이지 우리는 정상적으로 운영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물론 맞는 말이죠. 하지만 그 알뜰이 나온 것도 어차피 우리는 거의 강제적인 동의를 통해서 이제 배민이 하는 대로 우린 따라간 것 뿐이고, 우리는 동의를 안 하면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동의를 하게 된 거죠. 그죠? 사실상 2,000원대 단가가 실제로 들어와 버리면 진짜 생계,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생계의 위협을 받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 겁니다. 그래서 기존에는 노조가 파업을 하거나 이럴 때 좀 평일날 낮 시간에 좀 했죠. 그래서 저는 솔직히 참여를 안 했습니다. 왜냐면은 제가 생각하는 파업이나 집회라고 하는 거는 상대방한테 뭐 물리적인 타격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. 뭐 이제 뭐 쌍팔년도가 아니니까 물리적인 타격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, 집회나 파업을 할 때 그 대상 상대방에게 어떤 뭐 심리적이든 정신적이든 아니면은 뭐 그 일을 함에 있어서 뭔가 잘 안 되는 그런 타격을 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동안 집회나 파업에 참석을 안 했는데, 요번에는 24일 날 저녁 피크 파업을 이제 예고를 했습니다. 라이더 유니온에서. 그렇기 때문에 저도 요번에는 적극 동참을 할 예정이고, 이번만큼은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라도 24일 저녁 피크 파업은 정말 꼭 좀 동참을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예, 한번 우리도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냐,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. 이게 가만히 있으니까 가만히로 보는 건지, 정말 이제는 배달을 해서 전업으로 먹고 살기 힘든 그런 상황이 돼버렸기 때문에 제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만이라도 24일 날 저녁 피크는 현장에 오셔서 동참하시는 거는 대단히 감사한 일이겠고, 그 다음에 현장에 오시지 못하더라도 앱을 오프하는 식의 그 저녁 피크에, 금요일 저녁 피크에 앱을 끄는 형식의 그런 식의 동참이라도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요번에 만약에 이 라이더 유니온에서 진행하는 파업이 동참률이 적다, 참여율이 적고 오히려 일하는 사람이 많아진다, 이러면은 이제 앞으로 1,000원대도 갈 수가 있는 겁니다. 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래를 보시고 금요일날 그 저녁 피크 하루 일 안 한다고 솔직히 얘기해서 우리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지진 않거든요. 그 몇 시간만이라도 꼭 좀 동참을 호소드리면서 좀 이렇게 정중하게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립니다. 참고로 저는 배민 노조 소속도 아니고 라이더 유니온 소속도 아니고 오히려 노조가 하는 그런 행동에 대해서 그동안 비판을 좀 많이 해왔던 사람입니다만, 비판을 했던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효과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비판을 한 것이고, 요번에는 금요일 저녁 피크 파업은 뭉치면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같이 행동을 하기로 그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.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꼭 동참 부탁드리고, 주변에 이렇게 라이더 하시면 좀 친하신 분들이 계시잖아요. 주변에도 꼭 좀 전파를 해서 많은 인원이 동참해서 효과를 발휘하는 그런 날이, 라이더의 힘을 보여주는 그런 날이 됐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